농도가 높아 허기짐을 느끼게 되고 다이어트에 쉽게 실패하게 된다. 지방 조직에서 분비되는 렙틴은 농도가 올라가면 식욕을 억제한다. 체내 지방이 줄어들면, 렙틴이 지방 조직에서 분비되니까 지방이 줄어들면 렙틴이 적게 분비되겠죠. 그래서 렙틴의 분비가 감소하여 식욕이 증가한다. 자, 그런데 요 렙틴과 관련해서 렙틴과 관련해서 오비 유전자는 오비 유전자는 렙틴을 암호화합니다. 렙틴의 암호화. 그 다음에 디비 유전자는 렙틴 수용체를 암호화하죠. 렙틴 수용체의 암호화. 그래서 실험용 쥐, 실험용 쥐, 오비 유전자의 돌연변이를 일으킨다. 또는 디비 유전자의 돌연변이를 일으킨다. 그럼 렙틴이 잘 안 만들어지거나 만들어졌어도 수용체를 못 찾아가니까 오비 유전자나 디비 유전자의 돌연변이를 일으키는 그 실험용 쥐는 식사량이 증가하겠죠. 먹이 섭취량이 증가하겠죠. 비만인 사람들은, 비만인 사람들은 지방이 많으니까 렙틴을 많이 분비하겠죠. 렙틴을 많이 분비하면 식욕이 억제돼야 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자, 비만인 사람들은 렙틴을 많이 분비한다. 그러나, 그러나 포만중추, 포만중추는 시상하부죠. 포만중추가 그 고농도의 렙틴의 반응을 제대로 하지 못하죠. 그래서 이백팔십이 번 답 이 번이고요. 이백팔십삼 번 후 백혈구 중 분화하여 선천성 면역과 적응 면역에 모두 관여하는 것은 적응 면역은, 적응 면역은 후천성 면역을 일컫는 말이죠. 적응 면역, 후천성 면역. 자, 우선, 우선 이백팔십삼 번에서, 이백팔십삼 번에서 부러진 것만 있네. 자, 이백팔십삼 번. 일 번 호중구는 호중구 강한 식균작용을 하죠. 강한 식균작용. 그래서 급성염증 시, 급성염증 시 증가하죠. 자, 이 번에 호산구는 기생충 제거에 효과적이죠. 삼 번에 호염기구는 어, <clears throat> 일부 교재는 대학 교재에도 호염기구가 비만세포로 분화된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또 일부 교재는 대학 교재에 호염기구와 그러니까 생리학 정도의 수준에서는 호염기구가 비만세포로 분화된다라고 돼 있어. 그러나 면역학책을 보면 호염기구와 비만세포의 기원이